안녕하세요. 드라마센스 인생사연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방식으로 화려한 날들의 앞으로의 전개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지은오의 시점에서 그녀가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된 순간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앞으로 펼쳐질 세 가지 시나리오를 체험해 보세요. 지강호. 내 동생. 아니, 내 양동생. 그 아이가 던진 말 한마디가 내 세상을 산산조각 내버렸다. 누나는 내 친누나가 아니잖아. 그가 상속 서류에서 우연히 발견한 친양자 입양이라는 사실, 그 차가운 종이 한 장이 내가 믿어왔던 모든 것을 무너뜨렸다. 그때부터였다. 내 안의 모든 감각이 사라지고 오직 하나의 질문만 남았다. 나는 왜 버려졌을까? 나는 누구일까? 그 순간의 기억은 너무나 선명하다. 지강호의 떨리는 목소리, 처음엔 이해할 수 없었다. 무슨 말인지. 하지만 점점 현실이 다가왔다. 내가 30년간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이. 집에 돌아오는 길, 내 발밑에 펼쳐진 세상이 마치 허공 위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평소에 보던 길인데도 모든 게 낯설었다. 집도 동네도 심지어 내 자신조차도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모든 것이 의미를 잃어버린 것 같았다. 양아버지가 왜? 불임도 아니었던 양아버지가 왜 나를 입양했을까? 내가 사랑했던 그 따뜻한 아빠에게는 어떤 비밀이 있었던 걸까? 그리고 내 진짜 엄마는 대체 누굴까? 시나리오 1. 내가 직접 찾아낸 진실. 나는 답을 알아야 했다. 스스로. 온라인으로 친양자 입양관계 서류를 발급받기 위해 컴퓨터 앞에 앉아있던 시간이 그렇게 길게 느껴질 줄 몰랐다. 선뜻 사이트에 들어가는 것이 겁이 났다. 내내 머릿속에는 온갖 상상들이 스쳐 지나갔다. 혹시 지강호가 잘못 본 건 아닐까? 혹시 동명이인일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으로는 알고 있었다. 그게 진실일 거라는 걸. 나는 친양자 입양관계 서류를 떼어보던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그것을 보는 순간 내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 친모 고성희. 그 세 글자를 보았을 때 내 머릿속은 새하얗게 변했다. 믿을 수 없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다. 그 순간 모든 기억들이 파편처럼 흩어지면서 다시 조합되기 시작했다. 매일 내 앞에 나타나 알 수 없는 호의를 베풀던 그 여자. 가끔은 따뜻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며 모성애를 드러내던 그 여자. 지하철에서 우연히 만났다던 그 첫 만남이 정말 우연이었을까? 내 카페에 들려서 포트폴리오를 보고 감명받았다는 그 말이 진심이었을까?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욕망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잔인한 면을 보여주던 그 여자가 내 친엄마라니. 이 모든 게 계산된 농간이었을까? 내게 접근하고 내 삶을 흔들고 그러다 결국 나를 이용하려던 그 모든 행동이 내 친엄마였기 때문이었다니. 나는 내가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도 그리고 나를 버린 사람에게도 동시에 배신당한 느낌이었다. 그 허탈감과 분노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다. 시나리오 2. 만약 그녀가 직접 고백했다면. 나는 상상해본다. 만약 내가 모든 걸 알지 못한 채 평소처럼 그녀와 마주했다면, 그녀가 흥신소를 통해 나를 찾아냈다는 사실을 그녀의 입으로 직접 들었다면, 가장 상상하기 싫지만 가장 드라마틱한 순간은 아마도 그녀의 고백이었을 것이다. 남편 박진석에게 모든 거짓말이 들통날 위기에 처했을 때 그녀가 무릎을 꿇고 울면서 내게 모든 걸 털어놓는 순간, 내가 내 엄마야. 모든 걸 잃을까 두려워 차마 말할 수 없었어. 어쩌면 그런 절박한 고백이 내게 한 줄기 연민이라도 남겼을까? 그녀의 비겁함에 분노하면서도 그 안에 숨겨져 있던 두려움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을까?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내 상상일 뿐이다. 그녀는 결코 먼저 말하지 않았다. 그녀의 모든 행동은 계산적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공을 위해 나를 버렸고 이제 그 성공을 지키기 위해 나를 이용하려 했다. 차라리 이렇게 내 손으로 진실을 확인하는 게 나았다. 감정적인 혼란은 덜했으니까. 시나리오 3. 만약 다른 사람이 폭로했다면. 만약 이 비밀이 박성재나 다른 사람에 의해 폭로되었다면 어땠을까? 박성재가 내 양동생을 통해 이 사실을 알고, 은호 후배, 자신이 누군지 알아? 내 계모의 딸이잖아. 그럼 우리는 남매나 마찬가지야. 내가 한 번도 원하지 않았던 출생의 비밀이 온 가족 앞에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까발려졌다면, 내 아픔이 누군가의 복수극에 이용되는 끔찍한 상황. 내 삶이 한순간에 파국으로 치닫는 거대한 드라마가 되었을 것이다. 다행히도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다. 내 비밀은 아직은 나만의 것이다. 결심의 순간. 이 차가운 종이 한 장. 나는 이제 이 종이 한 장에 적힌 진실을 가지고 내 삶을 다시 시작해야 한다. 모든 건 내가 모르는 새에 시작되었지만 이제 내 손으로 끝을 내야 한다. 나는 더 이상 과거에 갇힌 채 슬퍼하고 좌절하는 어린아이가 아니다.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할 때다. 왜 나를 버렸을까가 아니라 왜 지금 나타났을까를 물어야 한다. 나는 누구일까가 아니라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
나를 사랑해준 양아버지와 나를 배신한 친엄마. 그리고 내가 품어야 할 이 지역. 이 모든 관계의 실타래를 내 힘으로 풀어낼 것이다. 내 양아빠가 왜 나를 입양했는지, 그 안에 숨겨진 고성희의 비밀은 무엇이었는지, 고성희가 나를 버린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정말 재혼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다른 더 큰 비밀이 있는 걸까? 왜 하필 지금 내 앞에 나타났는지, 정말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무슨 목적이 있는 걸까? 박영란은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을까? 고성희의 남편은 정말 모르고 있는 걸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고성희가 앞으로 나를 어떻게 이용하려 하는지, 그녀의 진짜 계획이 무엇인지 알아내는 것이다. 모든 진실을 밝혀낼 거다. 그리고 나를 버렸으면서도 감히 내 앞에 나타난 그 사람에게 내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보여줄 것이다. 내가 그녀의 딸이라는 사실이 그녀에게 가장 큰 파멸을 가져다 줄 거라는 걸 깨닫게 해줄 것이다. 하지만 그 전에 나는 먼저 내 자신을 찾아야 한다. 지은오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30년 동안 남의 이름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내 이름으로 살아갈 차례다. 내가 선택한 가족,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화려한 날들을 만들어갈 것이다. 고성희의 딸이 아닌 지은오로서. 지은오의 마음을 통해 본 세 가지 시나리오 어떠셨나요? 직접 진실을 찾아내는 것, 상대방의 고백을 듣는 것, 그리고 제3자에 의해 폭로당하는 것. 각각의 상황이 지은오에게 어떤 감정적 여파를 가져올지, 그리고 그것이 드라마의 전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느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은오의 어떤 모습을 가장 보고 싶으신가요? 강하게 진실을 추적하는 모습? 상처받지만 이해하려 노력하는 모습? 아니면 예상치 못한 폭로에 당황하는 모습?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번 주말 과연 지은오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본방사수하면서 함께 지켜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시면 더욱 특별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